그래, 예수가 나쁜 놈이다. 아니 왜 문재인을 왜 욕하는데? 왜 욕해? 뭐 김정은이 빨갱이 또 동생이냐? 아니 왜 잘하는 사람을 욕을 해? 집에 가서 해. 집에 가서. 아니 왜 목사가 설교만 하지 왜 정치 얘기를 하냐고. 자기 싫은 건 얘기 다 하고 우리는 싫어도 들어야 되는 거야. 정치하는 놈이지. 막 나쁜 목사들이 무슨 정치를 해. 아이고 잘났습니다. 제발 설교만 해. 설교만 좀. 설교만 하세요. 설교만.
저 미친놈에게 문재인을 드디어 백성이 망한다. 저 미친놈에게 더 이상 맡기면 안 된다.
해결 좀 안 돼요, 이거.
여러분, 그것이